짜잔! 엄청 편해요. 오, 그러네요.
네네네.
가벼워요. 매트도 굉장히 탄탄하고 감성 있잖아. 이거 짱이다. 되게 감성 있어 보이지 않아요? 안녕하세요. 캠박스의 수민입니다. 오늘 이동하는 집이 있어서 이렇게 찾아와 봤는데요. 뒤에 보시면 카라반이 보여요. 과연 이게 정말 이동하는 집일지 담당자분 모셔가지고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본인 소개 좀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는 이동하집 디자인 실장이고요. 네, 이제 여기 있는 모든 디자인을 담당해서 하고 있습니다. 네.
겉으로 봤을 때는 카라반 같지가 않고 정말 집 같은 모양이에요.
네. 저희가 이제 타이니 하우스를 제작하는 업체고요.
예.
실제로는 이제 외국에서는 카라반이랑 비슷하게 이런 이제 집 형태의 카라반도 많이 판매가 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게 집 형태로 나온 카라반이라고 그냥 보시면 됩니다.
오.
네. 실질적으로 사람들이 있을 때 답답하지 않고 좀 집처럼 편안한 감정을 좀 느끼시라고 제작된 제품입니다. 지금 딱 보시는 것만 보셔도 이제 제품에 들어가는 소재들이 굉장히 좋은 게 들어갔기 때문에 금액대는 일반 카라반보다는 좀 비쌀 수 있어요.
네.
그렇지만 이제 사용하는 용도로서는 겨울에도 좀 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1.6톤에서 7톤 정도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이제 일반 웬만한 차량들은 다 끌고 다니실 수 있어요.
그러면 1.6톤이면 그래도 면허는 소지를 해야지 사용을 할 수 있는 거겠네요?
네, 그렇죠. 이제 이거 소형 트레일러 면허가 있어야지만 끌 수 있는 거고요. 실제로 이제 이 모델을 보시면 굉장히 커 보이고 높아 보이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차량 크기는 카니발 사이즈밖에 안 돼요.
네.
그래서 이제 밖에 있는 주차장에 그냥 주차를 하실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그리고 이게 보니까 제가 소재가 엄청 튼튼해 보여요.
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알루미늄과 비슷한 소재로 들어가 있고요. 이게 thermal siding이라고 하는데 실제로 이제 목조주택이나 주택들 마감재로 사용되고 있는 소재고요. 이 제품이 또 이제 외부 마감재로는 굉장히 가벼워요. 네, 그래서 가벼운 소재를 샀다 보니까 이걸 사용을 하게 됐습니다.
예. 지금 이제 실내 들어와 봤는데 진짜 카라반 같지가 않고 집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저희가 일단 이걸 제작할 때 좀 중점을 뒀던 게 뭐였었냐면, 카라반이 이제 너무 층고가 낮다 보니까 디자인이 아무리 이쁘게 잘 돼 있어도 답답한 감이 조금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답답함을 좀 없애보자 해가지고 이번에 층수를 좀 높게 올린 이제 그런 모델인 거죠. 네.
헉, 진짜 높아서 전혀 답답함이 없어요.
네. 네네. 그게 저희가 이제 원하는 게 약간 주택스러운 느낌을 내자. 그래서 제작이 된 게 이 모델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보니까 마감 하나하나가 정말 깔끔하고 꼼꼼하게 잘 만들어 놓으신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이제 마감재를 나무를 좀 많이 썼고요.
네, 나무, 자작나무가 많이 들어갔고요.
네.
이제 나무를 좀 사용을 한 것도 이제 목조주택 소재랑 비슷한 이제 친환경적인 요소를 많이 느끼시라고 이제 그렇게 나무를 좀 많이 사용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런지 약간 나무 냄새가 조금 나는 것 같아요.
네. 네네네.
아니, 정말 튼튼해 보여요.
네. <laughs> 네.
모든 것들이 진짜 집처럼. 네.
저희는 이제 여기 밑에 보시면은 보일러가 따로 있어요. 이게 온수 전기 보일러라 그래가지고 온수 보일러가 들어갔기 때문에 겨울에도 바닥이 굉장히 따뜻하게 사용이 될 거고요.
온수.
에어컨 같은 경우는 이게 소형 모델이다 보니까 이렇게 벽에 달려서 나가는 게 아니고 이제 소형 이렇게 에어컨 형식으로 나온 캠핑용 에어컨이 있어요. 이제 이동식 에어컨이 따로 들어와서 판매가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화장실이잖아요.
네.
화장실도 정말 집같이 잘 꾸며져 있는지 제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거 문도 이제 요즘 많이 사용하고 있는 유리문을 저희가 사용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조명을 켜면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까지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네. 네.
슬라이딩 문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gasps> 우와!
한번 들어가 보시겠어요? <laughs>
제가 봤는데 진짜 이거는 집이에요.
네. 저희가 이제 실제로 나가는 모델에는 이쪽에 이제 세면대가 포함이 돼서 나갈 거고요. 네, 그리고 이제 샤워실 나눠져 있다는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세면대까지. 진짜 짱인 것 같아요.
네.
와, 이렇게 다리를 쭉 뻗어도 공간이 엄청 많이 남아있고,
네. 네. 그리고 여기 밑에도 보일러가 깔려 있어서 이제 겨울에도 볼일 보실 때 따뜻하게 볼 수 있다는 <laughs> 장점이 있죠.
따끈따끈하게. 그리고 이렇게 지금 변기 바로 앞에 문이 있는데 이게 이제 샤워실이라는 거잖아요.
네.
샤워실 한번 볼게요. 와, 네.
실제 나갈 모델에는 이게 슬라이딩으로 들어갈 거예요. 지금 환풍기 같은 경우에도 힘펠 거, 지금 가정집에서 사용하는 환풍기가 들어갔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샤워를 하시고 나셔도 막 급급함이나 이런 건 없으실 거라는 걸 강조하고 있죠.
제가 예전에 살았던 원룸의 화장실보다 더 넓은 것 같아요. <laughs> 진심. 진짜 너무 넓고 일단 분리가 되어 있어서 너무 좋아요.
샤워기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녹슬지 않는 니켈 제품을 사용을 했고요. 이 마감 소재도 굉장히 좋은 걸로 사용을 했어요.
고급스럽다. 매끈매끈.
<laughs>
여기가 주방 공간인가 봐요.
네.
밑에 보면 냉장고가 이렇게 있는데, 오, 냉장고도 꽤 큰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네. 여기 이제 있는 인덕션이며 냉장고며 심지어 도마까지도 저희가 이제 이걸 풀옵션으로만 판매를 하기 때문에
몇 명이 잘 수 있을까요?
지금 저희는 4명 취침 기준으로 잡았고요. 실제로 이제 바닥에는 보일러가 들어갔기 때문에 2인이서 주무실 수 있고, 우리 가족이 이제 4명이 아니다 그러면 이제 이 침대가 변형이 됩니다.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쭉 당기시면 쉽게 여기까지 펼쳐지고요.
와. 우와.
이 이제 매트리스가 접혀 있기 때문에 이걸 펼치셔서 1400 크기의 침대로 가족 2인이서 주무실 수 있고요.
네.
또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이게 90도가 다 열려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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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렇기 때문에 밑에 그 공간을 창고로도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laughs> 어머.
성인 남성 120kg가 되는 사람도 올라가서 주무실 수 있으세요.
근데 나무 돼서 진짜 튼튼해 보여요.
네네, 여기 지금 뭐 올라가시면 400kg 이상 버티고요.
오.
일단 이게 다 나무로 돼 있으니까 너무 분위기가 좋아요. 진짜 아늑해요.
네, 나무가 편백나무라서요. 자고 일어나도 굉장히 좀 편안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고요.
네. 뭔가 진짜 힐링되는 느낌?
네.
매트도 굉장히 탄탄하고.
네.
여기가 레알 다락이었네. <laughs>
실제로 이제 애기들 있는 집은 벙커 침대로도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네.
진짜 그 캠핑카의 벙커 그런, 예, 느낌이네요.
위치, 네. 네. 이게 이제 어닝창이라고 해서 이렇게 돌리시면은 창문이 닫히시고요. 다 닫으신 다음에 이걸 내리시면 창문이 완전히 밀폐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밖에 있는 소리가 들어오지도 않고 새나가지도 않아요. 그게 장점이고, 또 음식을 전달해주고 싶다 하면 이게 모기장이 쉽게 분리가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네, 이거를 이제 꼽으셔서 바깥쪽이랑 이제 소통을 쉽게 할 수 있게끔 저희가 그렇게 제작을 했고요.
진짜.
이제 이거는 신발장이에요.
네.
저희가 신발장을 이렇게 해서 손님이 물론 많이 들어오진 않겠지만 두 줄까지 저희가 보관할 수 있게 만들었어요.
와.
<laughs> 네.
와. 마감이 너무 튼튼하게 잘 돼 있고 조명도 엄청 신경을 많이 쓰신 것 같아요. 보시면.
네, 이쪽 보시면 조명이 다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이제 한번 꺼보시겠어요? 네.
와.
그리고 이제 웬만한 옵션 다 포함해서 3,700만 원에 지금 나가고 있는데요. 저희가 옵션이 다 들어가 있고 가전제품도 다 드려요. 저희가 3,700만 원에 판매를 할 건데 캠핑카랑은 좀 다르게 옵션을 좀 많이 넣었어요. 그러니까 옵션을 선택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저희가 풀옵션으로만 나가기 때문에. 그래서 3,700만 원에 구매하신다 하시면 킨텍스가 끝나도 저희가 3,700에 드리겠습니다. 네.
약속해줘. <laughs>
저희 제품의 이제 장점을 간단하게 그냥 좀 설명을 해드리면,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배터리가 리튬이온 삼성 거 배터리가 들어가요.
네네, 해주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전기를 사용을 하셔도 배터리를 10년에 한 번씩만 그냥 교체를 해주시면 되고요.
와.
실제로 태양열 같은 경우에도 두 판 이상 들어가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배터리가 들어가고 태양열도 400짜리가 두 판이 들어가요.
진짜 큰 장점이네요.
네.
이게 몇 평이라고 하셨죠?
이게 좀 3평 조금 넘습니다.
그러면 진짜 그냥 3평짜리 땅 사가지고 이거 올려놓으면 그냥 집이잖아요.
네. 그렇죠. 이제 집 대신 사용하시면 좋죠. 근데 실제로 미국에서는 타이니 하우스라는 개념이 집 대신 이거를 사서 끌고 다니시면서 여행하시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미국에서는 이게 굉장히 흥행했고, 미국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사용을 하고 실제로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면 진짜 개방감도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탁 트여 있는, 답답하지 않고.
네, 그리고 저희 제품의 장점이요. 그냥 목조주택에서 쉬는 느낌을 받을 수 있게끔 하는 거였고요. 이 제품 만드는 건 이제 대중화를 좀 시키기 위해서 이제 그거를 좀 중점 두고 제작을 했다 보니까 네, 좀 작지만 넓어 보이는 모델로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 제품은 구매를 하게 되면 일단은 AS 받을 일이 생길지는 모르겠지만 AS를 만약 받겠다고 하시면은 저희가 2년 동안은 무상으로 해드리고요.
네.
너무 튼튼하게 만들어가지고 이 AS 받을 일이 잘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저희가 이제 이 제작을 할 때 30년 이상 사용할 걸로 이제 계산을 해서 제작을 한 거기 때문에 좀 오래 사용하실 수 있고, 캠핑카로 쓰시다가 농막으로 변경해서 사용하셔도 되고, 농막으로 쓰시다가 번호판 등록하셔서 캠핑카로 사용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와, 진짜. 3,700만 원이 그렇게 비싸다고 생각이 안 들어요. 이렇게 들으니까 제 가성비가 좋은 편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셨다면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안녕!
구독, 알림 설정까지.